아이폰 유저분들, 이제는 지갑 없이 다닐 수 있는 시대가 더 가까워졌습니다. 애플페이가 한국에 처음 도입된 지 약 2년이 지났습니다. 처음에는 현대카드만 지원해서 많은 분들이 아쉬움을 느끼셨을 텐데요. 이제는 신한카드, KB국민카드, 토스뱅크, 그리고 하나카드까지 추가될 예정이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카드사와 은행들이 추가될 예정인지, 그리고 아직 해결되지 않은 교통카드 문제는 어떻게 될지 알아보겠습니다. 아이폰 유저라면 꼭 알아야 할 애플페이의 현재와 미래, 지금부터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마트폰 구매를 책임지는 스마트폰 면세점입니다. 스마트폰 간편결제 서비스가 처음 등장했을 때 한국에서는 삼성페이가 시장을 선점하고 있었습니다. 삼성페이는 2015년 처음 출시되었으며 MST 기술을 활용해 기존 마그네틱 카드 단말기에서도 결제가 가능했습니다. 덕분에 별도의 NFC 단말기가 없어도 웬만한 카드 결제 단말기에서는 삼성페이로 결제가 가능했죠. 이로 인해 삼성페이 때문에 갤럭시를 사용한다 라고 이제 말씀해 주시는 사람이 많아졌고, 실제로 갤럭시를 선택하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반면 애플은 애플페이를 글로벌 시장에서 이미 운영 중이었지만 한국에서는 서비스가 되지 않았어요. 아이폰 유저들은 매번 카드 실물을 꺼내야 했고, 해외에서는 편리하게 애플페이를 사용하지만 한국에서는 불가능하다는 점에서 많은 불편함을 느꼈죠. 그러다가 2023년 3월 애플페이가 한국에 공식 도입된다는 발표가 나오자 아이폰 사용자들의 기대감이 엄청났습니다. 애플페이가 국내 간편결제 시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하지만 도입 초기에는 현대카드만 지원이 되었고 NFC 단말기가 적은 상황에서 실제 사용이 쉽지 않았죠. 애플페이 도입 초기에는 국내 NFC 단말기 보급률이 약 10%에 불과하여 사용에 제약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애플페이의 도입과 함께 NFC 단말기 보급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지만 아직도 등록 가능한 카드가 한정적이라는 단점이 있죠. 하지만 이제는 애플페이를 지원하는 카드사와 사용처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럼 현재 애플페이를 지원하는 카드사는 어디인지, 앞으로 어떤 카드사와 은행이 추가될 예정인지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애플페이를 가장 먼저 도입한 카드사는 현대카드입니다. 2023년 3월 국내 최초로 애플페이를 지원하며 한동안 독점 운영해왔죠. 그렇다면 앞으로 애플페이를 지원할 카드사는 어디일까요? 가장 먼저 신한카드가 2025년 2월 내 애플페이 서비스를 도입할 예정입니다. 현재 시스템 연동 작업이 진행 중이며 곧 아이폰 사용자들도 신한카드를 통해 애플페이를 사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KB국민카드도 2025년 상반기 중에 애플페이 지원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애플과의 협의는 이미 마쳤고 현재 도입을 위한 기술적 준비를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카드사들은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현재 하나카드는 애플과 1차 협의를 완료한 상태이고요. 내부적으로 도입 절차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직 정확한 도입 일정은 발표되지 않았지만 긍정적인 방향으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토스뱅크 역시 애플페이 도입을 위해 준비 중인데요. 하나카드의 결제망을 활용하여 애플페이 서비스를 지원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롯데카드, 삼성카드, BC카드도 애플페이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 공식적인 도입 일정은 발표되지 않은 상태라서 언제부터 사용이 가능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애플페이가 점점 확장되면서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실 거예요. 이제 아이폰으로 지하철이나 버스도 탈 수 있는 거야?
이 점은 좀 안타깝게도 아직까지 한국에서는 애플페이로 티머니나 캐시비 같은 대중교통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즉, 아이폰 유저들은 여전히 실물 교통카드나 삼성페이처럼 직접 NFC 교통카드 지원을 지원하는 서비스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애플페이에 등록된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후불 교통카드 기능을 이용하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한국에서 신용카드의 후불 교통카드 기능을 사용하려면 해당 카드가 교통카드 결제가 가능하도록 사전 등록되어 있어야 하는데, 이 과정은 카드사가 직접 처리해줘야 하고 카드 발급 단계에서 교통카드 기능을 활성화해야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애플페이는 한국의 교통카드 인증 방식과 연동이 되지 않아서 후불 교통카드의 기능을 직접 지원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애플페이의 후불 교통카드 기능이 지원되는 일부 국가에서는 실시간 결제 및 인증 방식을 사용하는데, 한국의 대중교통 결제는 일괄 청구 방식으로 운용되고 있죠. 교통카드를 사용할 때마다 실시간으로 카드사의 승인 요청이 가는 것이 아니라 사용 내역을 모아서 하루 또는 일정 기간 단위로 후불 청구하는 구조입니다. 이 시스템은 한국 교통카드 사업자가 운영하는 독자적인 시스템이라 애플페이가 이를 기술적으로 직접 지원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해외에서는 이미 애플페이로 대중교통 결제가 가능합니다. 일본에서는 스이카, 파스모 같은 교통카드를 애플페이에 등록해서 사용할 수 있고, 중국에서는 알리페이와 위챗페이를 통해 대중교통 결제가 가능합니다. 미국, 영국, 캐나다 등도 애플페이 고속교통 모드를 지원해 아이폰을 꺼내지 않고도 대중교통을 탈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티머니, 캐시비 등과 애플이 협력만 한다면 기술적으로 애플페이 교통카드 도입이 가능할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는 공식적인 발표가 없기 때문에 아이폰 유저분들은 여전히 불편함을 겪고 있는 상황이죠. 교통카드 없으면 애플페이는 아직 미완성이야 라는 의견도 있는 만큼 간편결제 서비스에서 교통카드 기능은 핵심적인 요소 중 하나이죠. 특히 우리나라처럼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는 나라에서는 스마트폰 간편결제가 교통카드를 완벽히 대체해야 진정한 완성형 모바일 결제 시스템이라고 평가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애플페이가 국내에서 본격적으로 확장되고 있는 만큼 교통카드 도입에 대한 논의도 계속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애플페이 소식에 이어 아이폰에 애플페이는 어떻게 등록하고 사용할까요? 첫 번째, 아이폰에서 지갑 앱을 엽니다. 두 번째, 오른쪽 상단에 플러스 버튼을 탭합니다. 세 번째, 카드 추가 화면에서 안내에 따라 카드를 스캔하거나 정보를 입력합니다. 네 번째, 카드사 앱에서 본인 인증을 완료하면 등록이 끝납니다. 애플페이를 사용할 때는 페이스 ID를 사용한다면 전원 버튼을 두 번 누른 후 페이스 ID 인식 후에 결제 단말기에 갖다 대면 되고, 터치 ID 사용 중이라면 홈 버튼을 누른 채 결제 단말기에 갖다 대주세요. 애플 워치 사용 시에는 측면 버튼 두 번 클릭 후 결제 단말기에 터치, 간편하게 애플페이로 결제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애플페이 사용 가능한 카드가 더 늘어나면서 많은 아이폰 유저들이 편리한 결제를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애플페이를 등록하고 아이폰 하나로 간편 결제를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애플페이로 가장 먼저 결제해보고 싶은 곳은 어디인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